안녕하세요. 보배드림 차량 소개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지프 랭글러 사하라 스포츠 차량입니다. 17년식 32,000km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서치라이트입니다. 실내입니다. 오디오 리모컨과 크루즈 버튼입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32,964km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입니다. 하이패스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 차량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